아, 배고파, 배. 아, 빨리 밥 줘, 밥. 아유, 이렇게 보채지 좀 말고 요리를 취미로 배워보는 건 어때? 취미로 요리 한번 배워봐 라는 표현은요. How about taking up cooking as a hobby? 라고 하시면 돼요. How about 뭐뭐로 문장이 시작할 때는 뭐뭐 하는 게 어때? 약간 권유를 할 때 쓰는 표현이죠. How about, how about. 주로 how about 다음, 다음에는 ing 형태가 와요. 그래서 taking up cooking as a hobby라고 했는데요. Take up 뭐뭐는 어, 뭐를 어, 익히다, 뭐 시작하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는 cooking을 시작하다, 요리를 시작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. Taking up cooking. 자, 근데 요리를 시작해요. 뭘로써? 취미로써. As a hobby라고 했죠. 그래서 as는 뭐뭐로라는 표현이에요. 근데 왜 a hobby냐? 그냥 hobby가 아니고 취미는 뭐 요리뿐만이 아니라 영화 감상, 뭐 음악 감상, 드라이브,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요리를 시작해보는 게 어때? 라는 질문이기 때문에 as a hobby라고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중요 포인트 뭐였죠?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? 였고요. Taking up은 뭐뭐를 시작하다, 뭐 뭐뭐를 익히다 라는 뜻이라고 했잖아요. Cooking은 요리고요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. As a hobby도 기억해 주시고요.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어, 요리를 취미로 좀 배워보는 건 어때? 영어로 하면 How about taking up cooking as a hobby? 잘하셨어요.
How about taking up cooking as a hobby? How about taking up cooking as a hobby? How about taking up cooking as a hobby?